나이가 많아서 파도는 못한다. 그래도 양 한 마리 쌤과 영어는 썸 타자. 양쌤 영썸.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보르스 하나 사와라. 어머니의 말씀을 그대로 이해한 아들은 아마 요걸 들고 오겠죠. 그리고는 바로 나가는 즉 스매싱. 딸이라면 딱 알아먹고 요걸 들고 왔을 텐데요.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다시 하나 사와라. 그러면 또 착한 아들은 일단 네 하고 대답은 하고 슈퍼 선반에서 열심히 이걸 찾으시겠죠. 그러나 실상은 어떤 마법의 가루를 사와도 상관이 없다는 것. 제가 예로 보여드렸듯이 처음 시장을 개척하는 상품들은 워낙 강한 이미지로 광고를 하고 오랫동안 사랑을 받으면서 몇몇 상품들은 상표가 아닌 그냥 그 종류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즉 국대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주제인 요플레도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떠먹는 요구르트의 국대가 된 요플레. 자, 시작합니다. 양쌤, 영썸. 저는 어릴 적 요구르트를 떠서 먹는다는 생각은 꿈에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요구르트는 그냥 이거였죠. 칠십 년대 냉장고가 귀하던 시대에 등장한 요구르트는 아직 유산균에 대한 인식이 낮아서 세균 음료로 인식되기도 했었다네요. 시대를 넘어 빨간 글씨는 파란 글씨로, 초록 뚜껑은 파란 뚜껑으로 시대가 요구하는 대로 맛의 변화를 거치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처음 떠먹는 요구르트가 출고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 상태를 약간 상한 것으로 느꼈다고 합니다. 물론 비싸기도 했죠. 당시 버스 요금의 네 배 정도였다니까 지금 가격으로 환산하면 사천오백 원 정도 될까요? 그래서 회사는 해외에 거주하며 먹어본 경험이 있는 상류층 소비자를 발로 찾아가 마케팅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지지부진하다가 팔팔 올림픽에 참가한 외국 선수들이 자기네 나라에서 먹던 그 맛, 요플레, 우리에게는 해외 브랜드죠. 이 요플레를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십 년대나 되어서야 대중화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요플레는 원래는 프랑스 것이었어요. 지금은 미국의 상표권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프랑스의 여섯 개의 유류 협동조합을 의미하는 여섯 개의 꽃이 활짝 피어있죠?
양쌤, 어디가 여섯 개요? 암만 봐도 다섯 갠디, 안 그런가? 워메, 워메, 지금 이거 그 가스라이팅 하는 기요?
아이고, 무슨 말씀을 이렇게. 아, 이거 아주 무서운 단어인데요. 물론 그려진 건 다섯 개지요. 여기 이렇게 시각적으로 한 개가 상상이 되도록 이렇게 좀 뿅뿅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뭐 써놓을 글씨도 많은데 공간은 부족하고, 이런 게 바로 디자인의 힘! 오늘의 첫 단어 시작해 볼까요? 숟가락으로 떠먹는 요구르트는 영어로 yogurt, yogurt, yogurt.
그런데 제가 조금 전 요구르트라는 단어 말했죠? 말한 김에 한번 알아볼까요? 요구르트와 야구르트, 넌 어떻게 다른 거니? 영어 발음 yogurt의 일본식 발음이 바로 요구르트라고 합니다. 야쿠르트는 이렇게 상표로 많이 보셨죠? 네, 그냥 상표예요. 회사 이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요구르트를 파는 야쿠르트 아줌마. 깜짝 퀴즈! 대기업 회장님도 피해갈 수 없는 요거트 뚜껑 핥아 먹기! 과연 몇 개의 뚜껑을 핥아 먹어야 온전한 한 개의 요거트 먹는 것과 같을까요? 회사의 공식 입장에 따르면 정답은 사 번. Plain yogurt, plain yogurt, plain yogurt. Plain 요거트는 발효가 끝나고 처음으로 만들어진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딸기맛, 포도맛, 복숭아맛 요런 게 안 들어간, 아직 과일들을 섞지 않은 것이니까 맛이 어떨까요? 좀 담백하겠죠? 그러니까 plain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게 복잡하지 않은 거다. 좀 담백한 거다. 평평하고 밋밋한 거다. 뭐 이렇게 추측하시면 좋겠습니다. Greek yogurt, Greek yogurt, Greek yogurt. 지중해 스타일 요거트인 Greek 요거트를 처음 맛본 날 시어머님은 약간 상한 것 같다 하시더군요. 예, 신맛이 좀 강합니다. Greek 요거트는 왜 다이어트에 좋다고 할까요? 우유 단백질이 포함된 유청을 제거해버렸으니까, 그리고 농축하고 발효한 것이라 당연히 칼로리가 낮겠지요. 올림픽 때 성화봉송을 시작하는 그 나라 그리스지요. 그러나 그리스의 뭐뭐뭐 이렇게 말할 때는 Greek, Greek, Greek. 그러니까 Greek yogurt 하면 그리스의 요거트. 요거트를 맛있게 냠냠냠 다 먹고 분리수거할 때는 이것을 참고해야 합니다. 이것은 재활용하라고 했고, 잉? Lid는 뭔가요? Lid가 뭔지 알아요? 버리든가 말든가. Lid, lid, lid. 우리 주변의 영어 단어를 재미있는 이야기와 같이 배우는 양쌤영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